자, 얘를 원점 대칭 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 일단 해야죠. 그죠? 여기까지. 그럼 원점 대칭이면 x, y 부호 바꿔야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이는 영. 그 다음에 어, y equal x에 대칭하면 x하고 y를 서로 바꾸면 되죠. x 자리에 y, y 자리에 x. 그럼 y, x 자리에 y, y 자리에 x. 자, 다시 쓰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 이게 얘의 넓이를 이등분하기. 넓이 이등분하면 이게 중심 a, 마이너스 일을 지나겠죠. 자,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죠. x에다 a, y에다가 일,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천삼백십 번. a가 마이너스 이, 사, b가 삼, 오. 봐봐. y equal x가 이렇게 있어. y equal x가 있는데, 자, y equal x가 있어요. y equal x가 있는데, 어, 마이너스 이, 사, 삼, 오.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죠? 이랬을 때 문제에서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 근데 P가 y equal x 위를 움직여. 자, 어떡하라 그랬어? y equal x 위를 이렇게 P가 움직인단 말이야. 아무 점이나 마음에 드는 점을 P가 여기를 움직이면 여기에다 대칭시키란 말이야. 여기를 P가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대칭시켜. 얘를 대칭시킬게. y equal x에 대칭시키라 그랬잖아. 그럼 y equal x 대칭시키면 x, y 바꾸면 되지. 됐지? 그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얘를 새로운 점하고 원래 점 있지. 연결하면 답이야. 왜 그렇지? 이 대칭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이게 P점이 되고, 그지? P점 요 점, 여기 그 y equal x 위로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최소라는 거야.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 게 최소인데 어차피 이게 에이피 플러스 에이피 플러스 비피가 에이피 플러스 비피가 동그라미에다 이거 더한 거잖아. 그지? 근데 이거랑 이거 길이 같잖아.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대신 이거 더하기 이거 직선이니까 이게 제일 짧겠죠. 이거는 A, B 다시 길이랑 같잖아. 그럼 지금 최소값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얼마? 루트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돼. 오 빼기 마이너스 이거 칠, 사, 칠의 제곱 사십구. 일. 답은 루트 오십. 오 루트 이가 정답이야.